반갑습니다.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계절의 여왕 오월이네요. 장미가 활짝 피는 달입니다. 장미의 꽃말은 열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열정이라는 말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 열정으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하시는 일들에 열정을 가지시면 잘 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늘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예, 부활절꽃 찐핑크색입니다. 아, 찐핑크색은 정말 어, 힘들더라고요. 너무 약해가지고 그래도 요거는 어, 바이올렛 색에 가깝다고 해서 그래도 어, 요거 포토에서 이렇게 꽃이 피고 이렇게 분갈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뿌리를 잘 털어주고요. 어, 줄기가 엄청나게 많아요. 이 줄기가 다 붙어 있으면 어, 이게 어, 가정 환경에서는 견디기가 힘드니까 요거를 뿌리를 털고 다 솎아내고 예, 분갈이를 예, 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 싱싱한 것 같아도 이렇게 줄기가 어, 중간중간 보면 좀 시, 시들은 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전부 다 솎아줘야 됩니다. 예, 뿌리를 잘 털어주고요. 이렇게 예, 하나하나 뜯어서 예, 잘 털어주고 예, 해야 됩니다. 아, 핑크색은 정말 이거를 잘라서 예, 접목을 했는데도 접목이 또 날씨가 베란다에서 조금 추우니까 접목이 잘 안 돼요. 얘가, 얘들이 너무 약해요. 이렇게 줄기를 이렇게 다 솎아주고 이렇게 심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어, 가정 환경에서 적응을 잘 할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줄기를 지금 예, 다 솎아주고 다 솎아주고 예, 해야 됩니다. 애들은 좀 온도가 조금만 찬바람이 어, 불어도 조금 적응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밤 온도가 좀 차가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밤 온도를 좀 조심해서 이렇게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이렇게 줄기를 다 솎아주고 이렇게 해서 <laughs> 한 포트, 두 포트 지금 솎았는데 어, 한 포트 <laughs> 양, 양밖에 안 됩니다, 지금. 예. 배합토는 소리마사 두 그릇 하고 분갈이 용토 한 그릇 하면 이렇게 섞어서 예, 해주면 됩니다. 어, 펄라이트 있으면 조금만 섞어주고요. 저는 분갈이 용토에 펄라이트가 섞여 있어요. 이렇게 정리를 잘 해서 이렇게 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이거 작년에 구독자님한테 선물 받은 겁니다. 아, 요거, 어, 부활절꽃 핑크색인데요. 아, 요게 삼각주 모양으로 된, 어, 개발입니다. 참 특이하다고, 어, 저에게 주셨어요. 어, 너무, 어, 고마웠습니다. 요거를, 어, 목기린선인장에 이제 또 접목을 할 겁니다. 접목을 하는데, 예, 요거는, 요것도, 어, 먼저 작년에 접목을 해둔 거고요. 어, 요 접목하는 것도, 예, 작년에 접목을 한 건데 제가 보여드릴 시간이 없었어요. 어, 요렇게, 어, 잘 접목이 되었어요. 줄기가 꼭 오십 센티미터 이상 길러서 접목을 <laughs> 하시길 바랍니다. 요거는, 어, 그 분이 보내주신 거예요. 꽃 피었다고 올해 지금 보내주신 거예요. 예, 요거를, 어, 어, 오십 센티미터까지 정말 길러서 해야 됩니다. 저도 자꾸, 어, 접목을 하고 싶은 욕심에 이렇게 조그마한 나무에 자꾸 접목을, 어, 한답니다. 나무가 없으니까 이렇게, 어, 접목을 한답니다. 요거를 꼭 길러서 하시길 바랍니다. 테이프랑 먼저 준비를 다 해놓고 해야 됩니다. 예, 이쑤시개랑, 어, 카트칼하고 다 소독을 다 해주고요. 이렇게 준비를 해두고 이렇게 합니다. 예, 카트칼도 소독을 했습니다. 요거 잘라서 이렇게, 요게 정말 조그만해요. 어, 화면에는 크게 보이는데, 아, 조그만 해가지고, 어, 이거 많은 줄기가 지금 접목이 잘 될까, 어, 걱정 반 이렇게, 어, 해봅니다. 여기를, 예. 여기 줄기에서 어떻게 저렇게 많은 줄기가 나왔는지 정말 신기할 정도입니다. 이렇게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어, 이쑤시개로 잘, 어, 구멍을 만들어 주고요. 예. 예, 잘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예, 조심조심해서, 예, 해줍니다. 여기 작년에 제가 여기, 어, 시월에, 어, 접목을, 어, 다 했어요. 다 했는데, 어, 지금 막 다른 일 그거 하느라고 <laughs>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이렇게 그래도 계속 거실에, 어, 두어 가지고, 어, 베란다에 두었으면 그래도 한 송이라도 좀 꽃이 피었을 텐데, 어, 내년 되면 아마도 꽃이 필 것 같습니다. 네, 요거를 이제, 어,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해주고요. 준비를 해놓고 이제 나무를 이제 잘라서, 어, 깎아줍니다. 줄기가 단단해야 됩니다. 어, 줄기가 조금, 어, 단단하게, 어, 단단하게 굳어지면 접목을 하면 좋답니다. 예, 카트칼로, 예, 조심조심해서, 예, 연필 깎듯이 이렇게 깎아줍니다. 예, 예, 조심조심, 예, 예, 조심조심해서, 예, 어, 너무, 어, 얇게 깎아도, 예, 안 좋아요. 예, 어, 개발선인장 두께에 따라서, 어, 껍데기만 이렇게 살짝 벗겨도, 어, 잘 되는 거는 또 잘 되더라고요. 예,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예, 예, 연필 깎듯이 이렇게, 예, 깎아주고요. 예, 이렇게 조심조심해서, 예, 나무가 줄기가 조금, 음, 단단하지 않는 거는, 어, 조금 깎기가 조금, 어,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줄기가, 예, 단단하게, 어, 되면 이렇게 접목을 하면 정말 접목이 잘 됩니다. 이렇게, 어, 깎아내기도, 예, 쉽고요. 지금 요게 <laughs> 조금 줄기가 조금 덜, 어, 단단해진 거, 어, 제가 하고 있으니까 지금 깎는데, 아, 지금 어려움이 있어요. 어, 줄기를 진짜, 아, 단단하게 해서, 어, 천천히 하시길 바랍니다. 예, 굉장히 예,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예, 그래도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어, 깎아주고요. 이렇게, 어, 종이 테이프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어, 개발이 조금, 어, 삼각주 모양으로 생겼기 때문에 우선 먼저 종이 테이프를, 예, 붙여주고, 어, 그 다음에, 예, 또 스카치 테이프를 또 덧붙여 줄 겁니다. 이렇게, 예, 잘 잡고, 예, 어, 어, 삐뚤어지지 않게 잘 고정을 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아, 카메라를 앞에 놓고 하니까 제가, 어, <laughs> 잘, 잘, 어, 그냥 카메라 없이 할 때는 막 이렇게 잘 잡고, 어, 가슴에 안고 이렇게 하는데, 어, 카메라 <laughs> 일일이 보여줘야 되니까, 아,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이렇게 그래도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어, 어, 잘 붙여주고요. 종이 테이프가 굴곡이 진 데는 이렇게 잘, 어, 붙어요. 어, 스카치 테이프는 조금 이렇게 각이 졌기 때문에, 어, 삼각주 모양에는 조금 그거 할 수가 있어요. 공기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종이 테이프로 잘 붙여주고 그 다음에 예, 스카치 테이프로, 어, 할, 할 겁니다. 네, 이렇게 잘 붙여주고요. 스카치 테이프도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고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공기가 안 들어가게, 예. 이렇게, 예. 잘 해야 됩니다. 공기가 들어가면, 어, 저기 습기가 차서, 어, 게발 선인장이 썩어버려요. 예. 그러니까 저게, 음, 줄기가 좀 많은 거는, 예, 스카치 테이프를 공기가 안 들어가게 잘 붙여야 됩니다. 예. 조심조심해서, 예. 예, 잘 붙여주고요. 예.
네, 요게 이제, 어, 뒤쪽 영상에 가면 얼마만큼 번식이 되었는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정말, 어, 번식이 제일 잘 되는 게, 예, 목기린 선인장인 것 같아요. 개발 선인장이 정말 번식이 잘 됩니다. 예, 목기린 선인장이요. 어, 위력이 정말 대단합니다. 이렇게, 어, 잘 감아서, 어, 살짝만 요렇게, 어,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너무 단단하게 묶어버리지 말고요. 어, 살짝만 이렇게 감아주면 됩니다. 아, 요거는 이제 또 따로 접목하려고 했는데, 어, 나눔을 했답니다. 요거는 이제, 어, 나눔을 했고요. 어, 여기 뒤에 보면 이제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크게, 어, 번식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음, 그거 보세요. 그 조그만한, 음, 한 줄기에서 가지를 이렇게 뻗어가지고 얘도 보세요. 얘네 줄기가, 어, 길쭉길쭉하죠. 어, 길쭉길쭉한 뭐 손가락 선인장 같은, 어, 그런 건데, 요거는 따로 제가 접목을 해서, 어, 또 나무를 쓰려고 이렇게 잘라서 또 여기다 따로 심어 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내년 되면 이제 꽃이 또 활짝 필 것 같아요. 이거 손가락 선인장 같죠? 조그만한 게. 요게, 음, 접목할 때는, 작년에 접목할 때는, 어, 새순이 안 나오고 있었는데, 어, 또 새순이 하나 지금 요렇게, 어, 옆에서, 어, 올라오고 있답니다. 요거를 길게 키워서 해야 됩니다. 오십 센티미터 이상이요. 내내 건강들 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길 기원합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